지난날의 잘못을 고쳐 착하게 바뀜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? 매우 다행스러울 때 이만하면 무엇이라고 하나요? 물이나 음료를 빨아먹을 때 쓰는 길쭉하고 동그랗게 생긴 것은? 멀리 내다볼 수 있도록 높이 만들어 놓은 대는? 잘 익은 딸기의 색깔은? 그림의 여러 가지 색을 부드럽게 칠할 수 있는 연필은? 다리가 아프거나 걷기 힘든 사람들이 짚는 막대기는? 축하 또는 기념 행사에서 화약류를 공중으로 쏘아 형형색색의 불꽃을 일으키는 것은?